한광근은 대대로 한양의 서쪽 근교에 살았다. 그의 조부가 살아계실 때는 가산이 풍요로웠고 노비들도 많아 그곳에서는 제일가는 갑부였다. 그 집에는 사나운 사내 종이 하나 있었는데 며느리를 맞아들이던 날 상전을 모욕하며 대들었다. 광근의 조부가 크게 노하여 종을 때려 죽이려 할 때 종이 도망을 가버렸다. 조부가 분노를 이기지 못하여 그 종의 부인을 창고에 가두고 며느리를 들이는 혼례의 길일에 형벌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잠시 기다렸다가 3일 후 죽이려고 하였다. 신부가 밤이 깊어진 후 측간을 다녀오는 길에 흐느끼며 목매이는 소리를 듣게 되었고 두서날 밤 동안 매일 밤마다 흐느끼며 우는 소리가 들렸으므로 저옥이 위아해하였다. 울음소리를 따라가 보니 소리는 창고 안에서 나왔는데 창고는 견고한 자물통으로 굳게 닫혀 들어갈 수 없었다. 이에 친히 열쇠를 가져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그 계집종은 몹시 놀라 두려워하며 말하였다. 소인이 죽음이 두려운 줄 모르고 잠시 눈물을 흘렸으니 죄를 알겠나이다. 죄를 알겠나이다. 신부가 말하였다. 너는 누구이길래 밤마다 창고 안에서 슬피 우느냐? 계집종이 대답하였다. 소인의 지아비는 아무개인데 일전에 노생원님을 크게 욕보이고 도망가버렸습니다. 그러자 노생원님은 분풀이할 곳이 없으므로 소인을 창고에 가두어 놓고 새아기 씨가 신혼례를 치른 후 즉시 때려 죽이려고 잠시 이곳에 가두어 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소인이야 곧 죽을 목숨이니 그만이고 다 끝났지만 다만 제가 참을 수 없는 것은 제 품 안에 있는 어린 아이입니다. 낳은 지 이제 겨우 보름밖에 안 되었는데 만일 소인이 죽는다면 이 가련한 인생도 또한 따라 죽을 것이니 이것이 원통한지라 저도 모르게 목매는 소리가 자연히 나온 것입니다. 신부는 이야기를 듣자 온화한 마음으로 그녀에게 일렀다. 내가 바로 며칠 전 이 집에 시집온 신부라네. 내가 지금 자네를 내보내줄 것이니 자네는 부디 멀리 도망가서 목숨을 보전하게나. 계집종이 말하였다. 소인은 살아나가 좋지만 아기씨에게 내리는 벌은 적지 않을 것이니 어찌하시렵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감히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신부가 말하였다. 나에게 그 벌을 면할 길이 있으니 자네는 여러 말 하지 말고 즉시 나가게. 이에 계집종은 밤을 틈타 멀리 도망갔다. 3일이 지난 후 노생원은 바깥 마루에 나가 앉아 몇몇의 건장한 종들에게 창고 안에 가두어 두었던 계집종을 잡아오라고 하였다. 자물통은 여전하였지만 계집종은 그림자도 없는지라 노생원은 한바탕 큰 소란을 피우고 큰일을 내려고 하였다. 온 집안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하고 있는데 신부는 당황하지 않고 당돌하게 나와 자물통을 열어 계집종을 내보내준 뜻을 모두 갖추어 말하였다.
노생원은 비록 몹시 분하고 한탄스러웠지만 신부가 한 일인지라 어떻게 할 수 없었으므로 그냥 내버려 두었다. 그 후 몇 년이 지나 집안이 점점 쇠락해졌고 노인도 이미 세상을 하직하였다. 신부에게 아들 2명 있었는데 모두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었으나 가계가 몹시 가난하였다. 세월이 흘러 옛날에 그 신부도 이제는 늙어 죽어서 바야흐로 초혼을 하고 발상하려 할 즈음에 갑자기 한 스님이 소리를 내어 슬피 울면서 달려오더니 곧장 안뜰로 들어가 땅에 엎드려 한참 동안 슬프게 곡을 하여 집안 사람들이 모두 당돌하다고 여겼다. 그 스님이 곡을 마치자 두 상주가 말하였다. 당신은 어디 사는 스님인데 감히 양반 집안 주인 상사에 당돌하게 들어와 곡을 하는 게요? 스님이 눈물을 닦고 말하였다. 소인은 아무개 종과 아무개 계집종의 아들입니다. 소인은 다행히 대부인 마님의 하늘과 같은 은덕을 입어 다시 살아났는지라 그 은혜를 마음 깊이 새겨 살해하려는 마음을 어느 날인들 감히 잊은 날이 있었겠습니까? 지금 상사를 들었기에 감히 달려와 곡을 하는 것입니다. 두 상주는 어려서부터 그 일의 전말을 실증이 나도록 들었는지라 비로소 그 스님이 바로 아무개 계집종이 창고 안에서 가슴에 품고 있던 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서로 돌아보고 혀를 차며 감탄하였다. 그 후 이 스님은 여러 날 행랑에 머물렀는데 성복을 지낸 후 스님이 다시 아뢰었다. 상제님께서 이 거창한 성복을 당하여 이미 상복 입는 예를 치르셨으니 다음 차례에 일을 하셔야 할 터인데 평소 정하여 둔 산지는 있는지요? 상주가 말하였다. 우리 집안의 선산에는 이미 남은 자리가 없소. 집 또한 가난한지라 묘자리를 새로 정하는 것이 또한 용이하지 않으므로 지금 그것이 걱정이요. 스님이 말하였다. 소인이 창고 안에서 나온 이후부터 소인의 어머니는 매번 저를 안고 젖을 먹일 때마다 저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였습니다. 네가 오늘 살아있게 된 것은 모두 마님 덕택이란다. 천지아해로도 그 높고 깊으심을 족히 비유할 수 없으니 너는 이 은혜를 훗날 반드시 보답할 것을 도모해야 한다. 지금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이미 오래되었지만 남기신 부탁 말씀은 아직도 귓가에 남아있으며 은혜에 보답하리라는 일념도 마음속에 굳게 맺혀 있습니다. 소인이 머리를 깎고 중이 된 후 다행히도 신사를 만나 풍수술을 조잡하나마 대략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을 염두에 두고 20년 동안 산지를 구하여 여기에서 가까운 30리 땅에 모좌, 모향의 산기슭을 점쳐 얻었습니다. 다른 직관의 말은 듣지 마시고 결정을 내려 하관을 하시면 대개 후일의 복과 음덕은 이루 다 말할 수 없을 것이고 소인이 진 빚 또한 가히 갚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상주가 말하였다. 당신이 이미 지극한 정성을 들였는데 어찌 다른 데를 구하여 쓰겠소? 그 장지는 어느 곳에 있소? 이곳에서 강 하나만 건너면 인천 땅입니다. 저와 함께 상제님께서 친히 가셔서 살펴보시지요. 다음날 상주 두 사람은 스님과 더불어 가서 산지를 살펴보았다. 스님이 쑥이 우거진 한 웅덩이를 가리키며 말하였다. 이곳이 올시다. 바로 이곳이 올시다. 상주가 말하였다. 이곳은 옛 무덤인데 어떻게 쓸 수 있겠소? 스님이 말하였다. 이곳은 옛사람이 무덤을 설치하였던 곳이지만 진짜로 매장한 곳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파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침내 파보니 그곳은 고려 때 표식을 묻어두었던 곳이었다. 상주는 크게 기뻐하며 곧 날을 정하여 하관을 하였다. 하관을 한 후에 스님이 돌아가겠다고 하며 말하였다. 소인의 일은 이제 끝났습니다. 마님이 복지를 얻어 들어가셨으니 행운이 막대할 것입니다. 3년이 지나면서부터 대개가게가 조금씩 넉넉해질 것이고 10여 년 후에는 작은 상제님께서 과거에 급제하실 것이며 그 후에는 무한히 창성할 것입니다. 작은 상주는 바로 광근이다. 과연 그는 문과에 급제하여 이름을 떨치고 여러 차례 고관을 지냈으며 자손도 번창하였다. 임자년간에 광근이 안동 수령으로 있을 때 영남의 한 지관을 만났는데 그 지관은 그의 친산을 보고 분연히 시비하며 몹시 헐뜯고 비방하였다. 광근이 그 말들에 미혹되어 이장하고자 무덤을 파내기 시작했다. 그때 산 위에서 한 늙은 스님이 손으로 흰 나비를 잡고 급히 달려 산을 내려오며 큰 소리로 말하였다. 훼손하지 마시오. 제발 훼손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주시오. 광근은 이를 괴이하게 생각하여 이를 중단시키고 스님을 기다렸다. 스님이 앞에 당도하였는지라 바라보니 그는 지난날 산을 점지해준 스님이었다. 스님이 문안 인사를 올린 후 급히 물었다. 이 산소가 어떻길래 이장하시려 하십니까? 광근이 말하였다. 재해가 있을 것이라고들 하오. 스님이 말했다. 땅속이 만일 안온하면 영감님께서 마음을 놓으시겠습니까? 그렇네. 스님은 곧장 좌측 곁에서 구멍을 뚫더니 영감님에게 손을 넣어보게 하고 말하였다. 어떻습니까? 광근이 말하였다. 과연 온기가 있소. 재해는 없을 것 같소이다. 스님이 말하였다. 속히 완전하게 봉분하십시오. 영원히 마음을 놓으시고 다시는 이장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스님은 말을 마친 뒤 즉시 하직 인사를 하고 가면서 말하였다. 금년 봄과 여름 사이에 영감님이 반드시 안질을 앓으실 것이며 이후에는 다시 앞을 보실 수 없을 것입니다. 만약 이 산소를 파손하지 않고 안온하게 12년을 지냈으면 그 음복이 어느 지경까지 이를지 알 수 없었을 것인데 지금 마침내 이와 같이 되었으니 이 모두 대개 운명입니다.
그러고는 가버렸다. 광근은 과연 안질을 앓다가 종래는 실명하게 되었고 오래지 않아 죽었으니 그 스님의 말이 과연 딱 들어맞았던 것이다. 옛날 어떤 고을에 효심이 지극하기로 소문난 청년이 있었다. 이 청년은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더욱 지극정성으로 아버지를 봉양하였다. 이런 청년의 행실이 온 고을의 소문이 자자하게 퍼졌고 그 고을의 사또까지 그 청년의 집을 찾아와 청년을 치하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신임 사또가 부임하게 되었는데 사또는 부임하자마자 고을에서 선행을 한 사람들을 치하하려고 이방에게 적임자를 묻게 되었다. 이방은 소문이 자자하던 효자 청년을 추천하였고 사또의 명에 따라 청년이 불려왔다. 사또가 효자 청년에게 물었다. 그래, 듣자 하니 네가 이 마을에서 가장 효심이 지극하다고? 그러자 청년은 겸연쩍은 표정으로 말했다. 효심이 지극하다니 당치 않으십니다. 저는 그저 자식으로서 제 할 도리를 다했을 뿐입니다. 그러자 사또가 말을 이었다. 그저 평범한 도리를 다했다면 네가 온 마을에 소문이 자자하게 소문이 날만한 효자는 아니었을 터인데 그래 네가 그동안 네 아비를 어떻게 봉양했는지 한번 얘기나 해보거라. 사또, 저는 그저 돌아가신 어머님을 대신해서 매끼마다 따뜻한 밥을 지어드리고 빨래해드리고 잠자리가 불편하지 않도록 잠자리를 돌봐드렸을 뿐입니다. 그러자 사또는 버럭 화를 내며 말하였다. 내 이놈, 아니 저런 불효막심한 놈이 있나? 그 말을 들은 청년과 주위의 모든 사람들은 어안이 벙벙해서 사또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당장 저 불효 막심한 놈에게 물곤장 10대를 쳐서 다스리거라. 그러자 이방이 사또가 뭔가 잘못 판단한 건가 싶어 한마디 거들었다. 사또, 저 청년이 무슨 잘못을 하였는지 도통 알 수가 없사옵니다. 그러자 사또가 또 호통을 쳤다. 저 불효 막심한 놈의 잘못을 정녕 모르겠다는 말이냐? 어미가 없으면 새 어미를 구해다 드려야지. 어찌 네가 네 아비의 지어미의 역할을 하려 했더냐? 당장 물곤장으로 다스려라. 그래서 억울하게 곤장만 맞고 집으로 돌아온 청년을 보고 깜짝 놀란 아비가 자초지종을 물었다. 그래서 청년이 사또의 말을 그대로 전하자 청년의 아버지가 말했다.
이제야 제대로 된 명사또가 부임하셨구먼. 신효도 법이 널리 퍼져야 새로운 효자들이 많아지고 이 나라 과부들도 싸그리 없어질 텐데 말이다. 혼례를 올리고 춘하추동을 한 바퀴 돌기도 전에 신랑이란 게 기생집을 들락거리더니 동기머리를 올려주고 첩살림을 차렸다. 양반집으로 시집온 지 한 해도 지나지 않아 함안댁은 속이 수치됐다. 허구한 날 신랑과 어울려 다니는 친구들도 모두가 양반임내 넓은 갓을 쓰고 사랑방에 앉아 시조를 짓고 고담줄론을 나누지만 밤만 되면 개차반이 된다. 유초시는 조부가 당상관을 지낸 명문대가집 대주로 어릴 적부터 신랑과 서당에서 함께 공부하며 의형제를 맺은 사이다. 신랑과 친한 또 다른 친구는 서당훈장이다. 조선팔도를 유람하던 선비 하나가 이곳 진주에 발길이 닿았다가 하도 명필이라 유림들이 그를 잡아 주저앉혀 훈장이 됐다. 신랑과 유초시, 훈장은 항상 어울려 다니며 낮에는 양반 행세를 하고 밤이면 술독에 빠졌다가 기생 배 위에서 엎어져 잤다. 그러다가 신랑이 병이 났다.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첩은 집문서를 팔아넘기고 야반도주를 했다. 이튿날 유초시가 함안댁을 찾아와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머슴덕보를 데리고 가더니 신랑을 업고 왔다. 함안댁은 기가 막혔다. 싱싱할 때는 천년 치마폭에 쌓여 살더니 병이 나서 반송장이 되자 함안댁이 떠맡게 됐다. 사랑방에 눕혀놓자 유초시와 훈장이 뻔질나게 드나들어 아예 낮이나 밤이나 대문을 열어놨다. 어떤 날은 의원이 오고 어떤 날은 유초시가 심마니를 데려와 삼배 보자기를 풀어 이끼에 쌓인 산삼 쇠뿌리를 꺼내 푹 달여서 축 늘어진 신랑 입에 넣어줬다. 유초시와 훈장은 신랑을 지극정성으로 간병했다. 사랑방에서 함께 자는 게 예사였다. 남자들의 우정이란 저런 것이구나 하고 함안댁은 감복했다. 친구들이 신랑을 돌보는 덕택에 함안댁이 훨씬 편해졌다. 신랑이 기생집을 쏘다닐 적에 신랑보다 그 친구들을 더 미워했던 일을 후회했다. 친구들의 염원도 외면한 채 신랑의 병세는 깊어만 갔다. 피를 토하고 곡기를 끊더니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밤에 눈을 감았다. 함안댁은 이 집으로 시집와 신혼의 달콤함도 맛보지 못했고 항상 애만 태워 신랑이 죽어도 가슴에 북받치는 슬픔이 없었다. 남의 눈이 무서워 우는 척만 했지 눈물이 나지 않았다. 그러나 유초시와 훈장은 구곡간장이 끊어지듯 땅을 치며 울었다. 두 사람은 상복을 입고 문상객을 맞이하고 모든 장례를 상주처럼 빈틈없이 치러냈다.
7일장을 치르고 사무제를 지내고 함안댁이 사랑방을 정리하다가 깜짝 놀랐다. 신랑이 누웠던 요 밑에서 유서가 나왔는데 요지는 유초시에게 8,000냥을 빌렸으니 논밭을 팔아서라도 갚으라는 것이다. 필체는 틀림없는 신랑 글씨다. 함안댁은 앞이 캄캄해졌다. 논밭을 다 팔고 이 집을 팔아도 8,000냥을 만들 수 없는 노릇이다. 함안댁은 유서를 들고 훈장을 찾아갔다. 훈장은 한숨을 내쉬었다. 산삼과 우황을 사느라 유초씨가 돈을 마련했다는 것이다. 기가 막힌 일이다. 낙담에 실신할 것 같은 함안댁에게 훈장이 묘한 말을 했다. 유초씨가 함안댁에게 땅 문서 집 문서를 받았다 해서 함안댁을 쫓아낼 일이야 없을 테고 유초씨가 함안댁내에 출입만 하면 될 것이라 했다. 함안댁이 집으로 돌아오며 생각하니 재산 모두 유초씨에게 바치고 유초씨 첩이 되라는 소리다. 집에 와 부엌에서 냉수 한 사발을 마시고 퍼질러 앉아 울고 있는데 나무찜을 지고 머슴 덕보가 들어왔다. 함안댁이 눈물을 닦고 이 사람아, 자네 세경을 아직도 못 줘서. 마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년에 받아도 되고 먼 훗날 받아도 됩니다. 함안댁은 가슴이 뭉클해졌다. 여보게, 산삼 한 뿌리에 얼마나 하는가? 덕보가 깜짝 놀랄 말을 했다. 제가 마님댁에 들어오기 전에 10만이를 따라다닌 적이 있습니다. 나으리가 병석에 있을 때 달려준 것은 산삼이 아니라 산양삼이었습니다. 한 뿌리에 세냥도 하지 않습니다. 함안댁이 튀어오르듯이 안방으로 들어가 장롱 속에서 유서를 꺼내 자세히 보니 신랑 필체와 흡사했지만 삼수변의 마지막 획이 급하게 치켜올라간 게 달랐다. 곧바로 사또에게 달려갔다. 예방이 죽은 신랑의 필체와 유서의 필체를 보더니 다르다고 판정했다. 곤장 열대에 유초씨가 털어놨다. 가짜 유서와 유초씨가 가진 차용증은 훈장이 썼다는 것. 훈장도 곤장 열대에 고향 무산에서 사문서 위조를 했다가 들통이나 도망쳐서 이곳저곳 흘러다녔다는 걸 제 입으로 불었다. 유초씨와 훈장은 옥에 갇히고 함안댁은 퇴퇴 양반놈들. 한마디 뱉고는 가산을 정리해 덕보와 함께 어디론가 멀리 멀리 떠나갔다.
옛날에 어떤 성실하고 착한 머슴이 살았는데 주인이 착하고 성실한 머슴을 좋게 생각하여 머슴에게 장가들 때 논마지기를 좀 떼어주고 집 한 칸도 마련해주겠다고 하였다. 그런 머슴을 장가 보내주려고 했는데 늘 혼사가 잘 되지 않았다. 그래서 머슴은 답답한 맘에 관상쟁이한테 가서 연분을 물었는데 관상쟁이는 머슴의 연분은 3살배기로 아직 크고 있다고 하였다. 머슴은 그런 아이가 다 크야만 장가들 걸 생각하니 기가 막혀 관상쟁이에게 자신과 연분이 있는 3살배기가 자라는 곳에 대략적인 위치를 묻고 붓 장사를 가장하며 그 여자아이가 있을 만한 곳을 찾아다녔다. 하루는 머슴이 붓 장사를 하다가 어느 동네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정자나무 밑에서 3살배기 아기가 자고 있었다. 그때 아이의 부모들은 아이를 재우고 모를 심고 있었는데 머슴이 아이를 보니 딱 관상쟁이가 말한 자신의 연분이었다. 그래서 머슴은 연분을 끊고 장가를 가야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칼을 꺼내 급히 아이의 배를 찌르고 도망갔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서 연분이란 아이를 없앴는데도 머슴은 장가를 들 혼처가 나타나지 않았다. 사실은 여자아이 배를 찌른다는 게 허벅지를 찔러 아이는 무사했던 것이었다. 그래서 팔자다 하면서 어쩔 수 없이 호라비로 계속 살다가 15년이 지난 어느 날 갑자기 혼담이 들어왔다. 그동안 쌓아놓은 재산도 있고 해서 혼인은 무사히 성사가 되었다. 그래서 머슴이 색시와 첫날 밤을 치르게 되었는데 색시의 허벅지를 더듬다 보니 큰 흉터가 있었다. 머슴이 그 흉터에 대해 물어보자 색시는 자신이 어렸을 때 어머니가 자신을 정자나무 밑에다가 재우고 모를 심고 있었는데 누가 난데없이 나타나 자신의 허벅지를 찌르고 도망가 그때 생긴 상처라고 말해주었다. 머슴은 세월이 지나 그때의 일을 잊고 있었는데 자기가 찌른 그 아이가 이 색시였던 것이었다. 머슴은 그 관상쟁이가 말하는 천생연분이란 게 이런 거를 말하는 거였구나 하고는 그걸 혼자만 알고 그 양심의 가책 때문에 그걸 속죄하려고 신부를 평생을 극진히 잘 섬기며 살다 보니 그 가책과 속죄들이 행복으로 이어져서 그렇게 한 사랑들이 아들, 딸들을 엄청 많이 낳게 했고 또 재산도 엄청나게 불어나 아주 부자가 되어 잘 살게 되었더라 한다.